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 제가 알려드렸는데 센텀KCC스위첸 부산 해운대구 청약 경쟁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료만 만들어 놓고 업데이트가 좀 다소 늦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019년 11월 8일이었고요. 입주 예정일은 22년 8월에 예정이 돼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6개월간 전매가 금지되고요. 예비 입주자는 일반 공급, 특별공급 대상수의 40%를 선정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뿐만 아니라 일반 공급의 경우도 84타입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청약을 했고요. 10,000명 넘게 청약 접수를 했습니다. 먼저 공급 개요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부산 해운대구 반여동 일원이고요. 공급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28층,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공급 세대는 683세대 중에 총 일반 분양은 444세대가 분양이 됐고요. 일반 공급 266세대, 각 특별공급 공급 세대수입니다. 예, 요거는 제가 입주자 모집 공고문 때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타입별 공급 세대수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이제 분양가입니다. 59 타입, 64 타입, 84A, B, 102 타입이고요. 분양가입니다. 각 층별 분양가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됩니다. 계약금은 10%고요. 중도금 60%, 잔금은 30%입니다. 그러니까 84A 타입, 84B 타입, 예, 층별 분양가니까 분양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9 타입하고 64 타입, 102 타입은 이렇게 그리 많은 분은 청약하지 않으셨는데, 84A 타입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청약 접수를 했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청약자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한 평균 경쟁률 한 4대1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일반공급 청약 경쟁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268가구 모집에 18,160명이 접수를 했고요. 평균 경쟁률은 67.7대 1입니다. 최고 경쟁률하고 최고 접수 건수는 84A 타입에서 나왔고요. 총 144가구 모집에 1863명이 접수를 했고요. 경쟁률 75대 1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59 타입 같은 경우에 9가구 모집에 498명이 해당 지역에서 접수를 했습니다. 55대 1이고요. 84B 타입 같은 경우도 3,590명이 접수를 했고요. 52대 1의 경쟁률입니다. 102 타입 같은 경우도 24가구 모집에 1260명이 접수를 했네요. 경쟁률 52.5대 1입니다. 64 타입 같은 경우 22가구 모집에 924명이 접수를 했고요. 경쟁률 42대 1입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부산 해운대가 조정 대상 지역이 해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청약에 좀 참여를 하신 듯 보입니다. 다음으로 발코니 확장 옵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타입별 발코니 확장 금액이 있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옵션 금액입니다. 참고하시고요. 타입별 주방 벽체랑 거실, 주방 바닥 이렇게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중문, 가구 설치, 빌트인 냉장고 이런 옵션들이 있고요.
빌트인 오븐 변경 옵션이라든가 빌트인 식기세척기 설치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옵션 금액을 다 선택하시게 되면은 준공 후 잔금을 치르고 취득하게 되면은 그 취득세는 이 옵션 금액하고 분양가랑 합쳐져서 취득세가 부과가 됩니다. 관련 내용 제가 여기 다뤄놨으니까 필요하신 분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2019년 11월 12일입니다. 이때 일반공급, 특별공급, 예비 당첨자, 동호수 발표까지 다 되고요. 서류 제출하고 심사는 25일부터 12월 1일까지로 되어 있네요. 계약 체결은 2019년 12월 3일부터 12월 5일까지입니다. 서류 제출하고 계약 체결은 모델하우스 가서 하시면 되는데요. 주소지는 해운대구 재송동 95-2번지고요. 모델하우스 위치니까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단지 배치도입니다. 단지 배치도 제 참고 삼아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단지 배치도하고 동호수 배치도 참고하시고요. 다음으로 평면도입니다. 59 타입입니다. 64 타입이고요. 84A 타입, 84B 타입, 102 타입입니다. 계속해서 중도금 대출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양가 9억 이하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실행이 될 텐데요. 이렇게 중도금 대출이 되더라도 각 개인별 소득 조건이나 기타 대출 유무에 따라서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되더라도 제한적이거나 축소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관련 내용은 제가 별도 영상 여기 이제 달아놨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매 제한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6개월까지 전매가 금지되죠. 전매 제한 동안 불법 전매를 해서 적발이 되게 되면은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하고 3년 이하의 징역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관련 내용 제가 별도로 다뤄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필요한 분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적발 사례 제가 별도로 하나 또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한번 참고하실 분은 참고해서 보시고요. 부부 공동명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부 공동명의가 진행이 될 거고요. 내용 참고하시면은 나중에 부부 공동명의 할 때 좀 참고가 되리라 봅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기간이 지나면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죠. 그거 관련해서 양도소득세, 분양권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제가 별도 다뤄놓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거 제가 여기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산 해운대구 센텀KCC스위첸 청약 경쟁률 관련 내용 알아봤고요. 제가 계속해서 대구 수성 뷰엘 리버파크라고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요. 그 내용도 한번 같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